바닥에 지금 빨간색과 만호가 깔려있네요. 자, 이 경우에 딴 게 없습니다. 밑에 두 개의 만호가 보이죠? 이기 때문에 무조건 만호를 먼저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상대방이 보석 가져오는 걸 보시고 하얀색과 녹색이 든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당연히 여기 밑에서 왼쪽 하단에 있는 저 만호를 가지고 오실 겁니다. 그럼 당연히 바로 킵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빨간 색깔, 지금 새롭게 나온 이일 카드 가져오는 걸로 봐선 저것도 먹으려고 할 겁니다. 자, 지금 파란색이 하나 부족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킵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오셔도 되고 왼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왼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만호가 네 개짜리가 또 나왔네요. 반드시 왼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올 겁니다. 만호를 가지고 옵니다. 그렇죠. 가지고 오죠. 자, 그렇다면 바로 내릴 거는 깔린 빨간색도, 빨, 빨간색을 먼저 내리셔도 되고, 지금 만호를 먼저 내리시면서 파란색 두 개니까 하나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상대가 지금 점수가 어느 정도 높은 수준에 있고 판수가 상당합니다. 천 판을 넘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수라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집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대가 빨간색을 안 가져오고 어, 다른 카드를, 다른 보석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에 있는 빨간 색깔 저거를 노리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그냥 저거를 포기하고 그냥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빨간색 하나 내어주고 위쪽에 있는 상단에 있는 사, 오 카드가 있습니다. 반드시 저 칠짜리를 먼저 들고 오셔야 됩니다. 자, 보석이 아홉 개니까 만호를 내려줍시다. 지금 만호가 하나 남았죠. 반드시 이 만호를 들고 갈 겁니다. 빨간색도 들고 가실 거고, 만호, 빨간색, 흰색 이렇게 들고 갈 것 같습니다. 상대가. 그렇죠. 딱 들고 가죠. 자, 이 타이밍에 지금 만호가 상대방이 네 개입니다. 이제 바닥에 보이시는 거는 마도를 딱히 내릴 게 없습니다. 이 세대 카드에서 내릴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평범하게 음, 빨간색을 집어가 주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상대방이 지금 바, 반드시 빨간색을 또 집어갈 겁니다. 왜냐면 이, 이 삼일일 카드를 가지고 오려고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음, 제 예상이랑 조금 다르네요. 마노를 하나 내어주네요. 파란색을 왜 내렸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파란색 카드가 하나 더 나왔어요. 이 카드. 전 당연히 마노를 하나 집어갈 거예요. 제가 보석을 안 먹을 거라고 제가 생각했나 봐요. 마노랑 빨간색 그리고 음, 아무거나 집어갑시다. 흰색을 집어갈게요. 이러한 상태에서 하나는 자, 파란색을 버려줄게요. 그럼 지금 보석은 마노 삼, 킵 삼. 마노 하나만 더 있으면 이 사짜리를 내릴 수 있네요. 또 빨간색 들고 갔죠. 녹색도 들고 가고 반드시 이 마노를 노릴 겁니다. 이 상태에선 그냥 제가 이렇게 먹어줘도 되고, 이렇게 가져갔으니까 제가 이렇게 먹어줄게요. <clears throat> 절대 마노를 내어줘서는 안 됩니다. 마노가 또 나왔네요. 저 빨간색, 파란색. 어, 지금 상대방이 코인이 아홉 개네요. 마노를 킵을 해가셔도 되고, 근데 저는 효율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그냥 보석을 먹겠습니다. 빨, 빨간색, 녹색, 파란색 가져가죠. 빨간색. 자, 보석, 하얀색 보석 세 개가 필요라는 게 나왔습니다. 어, 자, 아직 상대방이 빨간색이 세 개밖에 없는데 다음 턴이면 네 개가 됩니다. 네 개가 된 상태에서 지금이 없기 때문에 찜을 해서 먹어도 되는 타이밍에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 먼저 가지고 오셔도 되고, 이걸 또 찜을 해도 됩니다. 내리고 나면 세 개가 비죠. 그러면 제 보석은 여섯 개인데, 여섯 개에서 하얀색 하나 더 먹으면은 어, 마지막에 찜코인으로 하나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네, 절대 빨간색을 내어주면 안 됩니다. 지금 흰색이 나-, 안 나오기 때문에 절대 저 토니 스타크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삼짜리 아, 무난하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일곱 개.
자, 만호를 안 뱉으려고 두 개짜리 가져가죠. 아이템잉에서 흰색, 파란색, 녹색을 가져가셔도 되고 바로 이렇게 찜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닥에 만호가 깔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호를 가지고 오면 엄청난 이득이죠. 코인을 가지고 오네요. 여기서 만호를 내리면은 흰색은 세 개가 되죠. 상대방 보석도 풀이기 때문에 어, 저랑 하나씩 어, 사이좋게 만호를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이 타이밍에 바로 일곱 개짜리 찜이 들어가야 됩니다. 상대방이 좀 느긋하게 게임하는데 어, 반드시 일곱 개짜리를 먼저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아, 탐나는 흰색 자리가 나왔네요. 자, 이거는 음, 음, 킵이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금 토큰을 모, 모을 수 있도록. 녹색을 내리네요. 빨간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흰색 가지고 오고 만호 가지고 오고, 상대방이 딱 일곱 개죠. 그렇기 때문에 만호와 흰색은 무조건 가지고 오실 겁니다. 뭐 여기서 마음대로 파란색을 가지고 오셔도 되고 뭐 녹색을 가지고 오셔도 되고, 파란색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바닥에 깔린 게 파란색이 많기 때문에 파란색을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상대방이 지금 그냥 막 내리는 것 같이 보이네요. 지금 빨간색이 안 나와서 건들지 못해요. 위에 마음만 먹으면 내릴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보석이 네 개죠. 다섯 개. 골드코인까지 합치면 다섯 개. 흰색 내리면 여섯 개. 그렇기 때문에 이걸 먼저 찝을 해줄게요. 뭐 점수로 보나 상황으로 보나 제가 좀 더 유리한데 어, 역시 흰색을 가지고 오네요. 귀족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흰색 내려주시고 칠 점이죠.
이 하얀색 여섯 개까지 내리면 칠 점. 내리면 빨간색 공짜로 내릴 수 있고, 바로 이 타이밍에 이 두 개 가지고 오셔도 되고, 하나 가지고 오고 간 봐도 되고. 근데 빨간색 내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두 개로 내리는 거, 어, 세 개면 쉽고 두 개면 조금 어렵고. 근데 상대방이 지금 빨간색을 안 뱉어요. 저게 좋진 않아요. 절대. 음, 뱉었네요, 하나. 음, 근데 굳이 지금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 되네요. 흰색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데 빨간색 하나만 먹으려고. 일단은 칠 점에 좀 고민이 되네요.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하나 버릴게요. 음, 일 세대 킵. 자, 저는 자, 세 개짜리 내리겠습니다. 바로 가지고 올 수 있는 타이밍 이거밖에 없죠. 이제 어, 만호가 나왔네요. 아이고, 상대방한테 아주 좋은 만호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킵을 안 한 바보, 어, 바보네요. 아주 바보입니다. 제가 바로 가지고 가서 사 점 치면 십일 점이고 요까지 내리면 십육 점으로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저렇게 킵을 한 게 로또가 될지. 저는 이제 요 일곱 개짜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다 내리고 나면은 만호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섯 개면은 두 턴이 남았어요. 세 턴. 총, 어, 세 턴 정도, 세네 턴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상대방 아직 귀족 하나도 못 먹었죠. 이제 흰색 자리 하나 내리고 이제 귀족 하나 먹네요. 칠 점. 자, 점수만 보면 저랑 같습니다. 음, 만호랑 빨간색이 같이 내려와 있으면 좋았는데 빨간색밖에 안 내려와 있네요. 지금 여기서 내리고 나면은 두 턴, 세 턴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빨간색을 음, 먹을지 말지 고민이 되네요. 자, 하나 먹겠습니다. 빨간색, 빨간색, 흰색, 뭐 파란색 마음대로 드셔도 됩니다. 파란색 버려주시고. 지금 빨간색이 없기 때문에 귀족을 두 개를 먹을 수가 없어요. 저쪽에서 두 개를 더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 아래쪽에 있는 걸 안 내려줄 겁니다. 상대방이 킵을 했죠? 견제가 쓸모가 없습니다. 자, 이제 어, 견제를 해야 되겠네요. 이거를. 아니, 네, 보석을 못 가져오네요. 어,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이걸 먹고 나서 바로 이 이 점짜리 내려면 칠 점으로 올라가는데 십사 점이네요. 그래도 일단 요거 하나 내리겠습니다. 저는 한 턴, 한 턴 하고 두 턴 남았네요. 카드까지 내리는 것까지 두 턴. 근데 상대방은 빨간색이 필요합니다. 귀족을 내리려면. 흰빨검. 근데 아, 아까 첫 판에 제가 악착같이 빨간색을 다 가져가 버렸죠. 자, 흰색 내렸기 때문에 딱히 견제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무 카드나 들고 오시면 되는데 딱히 뒤집어 줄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여기 있는 거 킵하셔도 됩니다. 녹색 다섯 개짜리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 십육 점 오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저도 빨간색 하나만 있으면 귀족을 먹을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웰던을 치고 게임이 종료가 되겠습니다. 자, 상대방도 웰던을 예, 치게 되고 이렇게 참 쉽죠?